광주광역시가 이천십구 년 지역혁신프로젝트를 지역산업 맞춤형으로 전면 개편해 양질의 지속가능한 일자리를 창출하는 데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. 광주시는 오일 오후 시청 비즈니스룸에서 이용섭 시장과 김영미 광주지방고용노동청장, 사업수행기관 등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십구 지역혁신프로젝트 사업 추진을 위한 업무약정을 체결했습니다. 지역혁신프로젝트는 고용노동부의 공모사업인데요. 지역 고용 창출의 전략적인 추진을 위해 혁신 선도 사업을 집중 발굴 시행하고 지역 대표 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는 등 일자리를 창출하는 사업입니다. 시는 이천십구 년 지역혁신 프로젝트 신규 사업 발굴로 확보한 국비 이십사억 원과 시비 구억 사천만 원 등 총 삼십삼억 사천만 원을 투입해 사업을 추진합니다.
국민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고.